햄프턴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저 위에서 널 기다려. 곧 만나겠지 아마도. 조금 이따 보자고. 끝없이 높이 going up.
잉글랜드 리그는 세계에서 가장 수준 높은 리그 중에 하나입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역사와 실력을 갖춘 강호들이 모두 모인 이 리그의 개막전, 운명을 가늠할 수 있는 첫 번째 경기가 드디어 시작되겠습니다.
Everyone, please welcome to the field our players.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를 볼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되는군요. 날씨가 맑습니다. 경기를 치르기에는 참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잉글랜드 리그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선수들의 기량과 팀의 완성도, 감독들의 전술 싸움까지 모든 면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리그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하위권 팀들도 선수들의 기량이 워낙 뛰어나거든요. 하위권 팀과 상위권 팀이 만나더라도 늘 예측하기 어려운 승부가 펼쳐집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실력이 팽팽하게 맞붙는 리그도 흔치가 않죠. 그만큼 순위 경쟁이 치열하고 모든 경기에 힘을 줘야만 하는 리그입니다.
And this is now today's lineup. Number 7, Son Heung-min.
킥오프합니다. 본머스 대 사우스햄프턴. 물러설 수 없는 슛! 골키퍼 선방! 잘 막아냅니다.
이야, 어려운 코스였는데 잘 막아냅니다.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본머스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걷어냈습니다. 오늘의 키 플레이어를 꼽아주신다면요?
상대팀의 입장에서는 김민재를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가장 큰 과제일 것 같습니다. 피지컬, 스피드, 기술적인 측면까지 전혀 약점이 보이질 않거든요. 위험의 싹을 사전에 차단하기 때문에 까다로운 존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패스 정확도까지 좋아서 전방으로 길게 뿌려주는 패스도 기대해 볼 수가 있죠.
네, 오늘 경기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이강인, 베드나렉, 전방으로 갑니다.
가나요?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정우영, 황인범, 황희찬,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스루 패스, 열렸어요. 슈팅! 김선규 선방! 잘 막아냈어요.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본머스 어렵게 막아내긴 했지만 정말 위험했습니다.
키퍼에게만 의존하면 안 돼요. 좀 더 집중해야겠습니다.
자, 짧게 내줬습니다. 끊어냅니다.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이강인, 김태환 공간을 노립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손흥민, 자, 제쳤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제치면 기회가 나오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파울로 막아냈습니다. 그대로 슈팅이 들어오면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걸 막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위치라면 직접 노려봐도 되겠는데요. 선제골을 넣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강인 크로스바에 맞습니다.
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공 받았어요. 좋은 드리블인데요.
자, 이건 있어요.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스가와라 유키나리 공간으로 패스.
자, 좋은 볼인데요.
자, 기회가 왔습니다. 스가와라 유키나리 크로스. 바로 걷어냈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자, 좋은 찬스입니다. 왔어요. 베드나렉, 스가와라 유키나리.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파울 선언 되나요?
스가와라 유키나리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오, 흐름 좋습니다. 흐름 좋아요.
크로스 갑니다. 걷어냅니다. 이강인, 이강인 오른쪽으로 본머스 역습 찬스. 여기서 흘러가네요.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패스가 연결됩니다. 황희찬. 아, 이어지는데요.
아, 이거.
골키퍼 선방! 공 걷어냅니다. 스코어는 아직까지 0대0. 양팀의 슈팅이 아직까지는 골로 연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우스햄프턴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지금은 조금 위험한 패스였습니다. 베드나렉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자, 이거 있어요.
슛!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멋진 패스 연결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런 연계 플레이는 선수들끼리 서로 잘 알지 못하면 좀처럼 나오기가 어렵죠.
After 43 minutes is number 4.
멋진 팀워크였습니다.
사우스햄프턴 귀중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평소보다 엄청나게 긴장되는 경기였을 텐데 대단히 잘했습니다.
이강인, 이강인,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정우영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벗겨냈습니다. 몸싸움 잘 버팁니다. 사우스햄프턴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이강인, 아, 기가 막힌 패스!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전반전은 1대0으로 끝났습니다.
리드를 내준 만큼 골을 반드시 넣어야만 하는 상황에 처했는데요. 상대 수비진을 어떻게 뚫고 들어가느냐가 후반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So that was the first half. We believe the boys can turn it around. Of course they will.
네, 시즌 개막전 전반전이 이제 끝났는데요.
And there they are. Please welcome our players, everyone.
후반전 역시 눈을 뗄 수 없는 승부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이 중요한 경기에서 얼마나 평정심을 유지하며 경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느냐, 이 부분이 관전 포인트겠죠.
김태환 인터셉트합니다. 이강인, 본머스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조금은 아쉬운 패스였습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이강인 슛!
슛!
정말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상대를 읽고 있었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사우스햄프턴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머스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슛! 골대 밖으로 빗나갑니다.
스가와라 유키나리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황인범 수비가 읽고 있었습니다. 패스 차단됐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스가와라 유키나리 찔러줍니다.
아, 좋은 오버래핑이에요.
키퍼가 잡습니다. 손흥민, 이강인, 정우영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만들 수 있나요?
황희찬 측면으로 설영우 크로스. 사우스햄프턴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걷어낸 공 일단 라인을 넘어갑니다. 정우영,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29,514.
김민재 오른쪽으로 길게 되돌려줍니다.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위험했습니다. 방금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멋진 움직임으로 골을 따냈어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설영우, 굉장히 공격력이 좋은 측면 수비수입니다. 손흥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슈팅! 램스데일! 바로 클리어해냈습니다. 황희찬, 네, 이건 파울이네요. 카드는 주지 않는군요.
아, 상당히 좋은 위치까지 몰고 들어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Substitution.
바로 볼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서 따라잡으면 또 몰라요.
손흥민! 크로스바! 베드나렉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뒤쪽으로 돌아갑니다. 정우영 측면으로 이강인 움직임을 봤는데요. 나상호 크로스 처리했습니다.
같은 쪽의 벤치에서 또다시 움직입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1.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16.
스로인 끊었습니다.
자, 버텨주고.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권경원 상대공 뺐습니다. 아, 이번 역습에서 한 점 더 내줬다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잘 막아냈습니다.
네, 지금은 수비가 아주 좋았습니다. 한 골 뒤지고 있지만 이런 기세로 몰아붙이면 금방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 기세를 공격으로 이어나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노마크 찬스입니다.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쐐기 골이 될 것 같습니다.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스 안에서의 침착한 슈팅, 단순한 방식이지만 그만큼 효과적이에요. 훌륭합니다.
용병술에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사우스햄프턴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좋아요. 이 시간대에 두 골 차로 앞서게 되면 선수들도 편하게 경기를 마무리할 수가 있겠죠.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아, 제쳤어요.
자, 혼자서 가나요?
김민재 막아냅니다. 황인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치고 들어갈까요?
골대로 치고 들어갑니다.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손흥민 슈팅! 슈팅 코스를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코스를 틀어막는 아주 좋은 수비였어요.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중요하거든요.
사우스햄프턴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헤더!
들어갔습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이제 동점까지 딱 한 점만 남았습니다. 후반전 추가 시간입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완전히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거든요. 이런 각도로 슈팅이 오면 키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Goal! Number 16.
본머스, 한 골 넣을 수 있을까요? 휘슬이 울렸습니다. 리그 개막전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아쉽게 패했지만 이제 첫 경기일 뿐입니다. 차근차근 승점을 챙겨 나가다 보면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This is a hard one to take, but we'll be back stronger, won't we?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Giddy up, time to go, I'm an animal. If you're up, time to roll, it's a cattle call. A little luck, little smoke, we can have it all. We can have it all. We can have it all. I can feel your gaze, it's electric. I know why you came.